안녕하세요. 뱀다먹기티비의 뱀입니다. 오늘은 KTX 만들기 2부를 이거를 만드는 게 아닌데 만들었습니다. 물을 빼느라 했어요. 저 줄 괜찮지 않아요? 마음에 드는데. 그러면 여기다가 이렇게 두 줄 더 해줍시다. KTX 사진을 다시 봤더니 그죠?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. 와이퍼도 만들어요. 그러니까는 석재판을 한번 찾아봅시다. 여기 있을까요? 석재 철광석도 필요할 것 같고, redstone 광석, 금광석, 다이아몬드 광석, 철광석 등 있네요. 청금석도 있고. 저는 지금 근데 반블럭이 필요합니다. 석재 판을 뭔가 바꿔줍시다. 지금 철물이 필요해서. 부산으로 직행하겠다 이상.
컴퓨터도 있고 있습니다. 이거 부셔졌네요. 너무 빨리 쓰면 다 부셔져 버렸네요. 연결을 해주고 그럼 전화하고 다 되는 걸로 하고 종은 있잖아요. 두 개, 이어서 세 개, 이어서 네 개, 이렇게 계속 설치해 주는 겁니다. 부서지면 계속 쓸 수 있잖아요. 띵, 띵, 이렇게 할 수 있는데 바퀴가 두 개밖에 없어요. 그러니까 더 만들어줘야겠죠? 근데 제가 한번 회색 석재판으로 와이프 만들려고 하죠. 쭉 그렇지, 석재판으로 바꿉시다. 우유를 먹습니다. 목말르잖아요. 아, 맛있다. 이제 부드러운 석재판으로 여기에다가 하나, 둘, 세 개를 부셔주고, 아이고, 그런 다음에 판유지를 하나, 둘, 세 개를 놔주고, 아니, 그리고 마인크래프트에서는 서있지만 원래는 안 서있습니다.
회색 콘크리트를 도와주옵시다. 제가 보여주는 건 여기까지고요. 오늘 다 만드는 건 아닐 수도 있습니다. 정지. 이제 오늘은 빠이빠이 할 시간이고요. 오늘 여기 요만큼 보기 좋게 두 개 만들었습니다. 여기도 이렇게 상황극은 다음에 해야 될 것 같네요. 1편 보시면 알겠지만 상황극 하기로 했습니다. 상인도 잘 계시군요. 상인도 해가지고 한번 오는 데까지 만들어봤습니다. 나가는데도 이렇게 나가는데도 엄청나게 잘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한 칸 내려가면 여긴 바로 역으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어떠한가요? 이렇게 철로도 늘렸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안녕을 해야겠네요. 안녕!